일단 열어보면 네, 확실히 다릅니다. 가장 큰 차이점은 길이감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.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아키메드는 좀 간결하고 짧고 새로 나온 제품은 조금 더 길어졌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패드가 상당히 길게 나와 있고 뒤꿈치 쪽으로도 거의 끝까지 내려와 있습니다. 이렇게 살짝 착용을 해봤는데 어떤 부분들이 좋아졌냐면 바닥면에서 메디에서 만드는 CEP의 족저 슬리브라고 있는데 이 족저 슬리브 바닥에 있는 것과 굉장히 소재가 유사하게, 그래서 발바닥을 싹 리프팅 해주는, 아킬레스 건염이 있으신 분들이 아치 서포트 되면 굉장히 좋거든요. 이쪽 발등부 이런 부분들을 야들야들해요. 통기성 굉장히 좋게 마련이 돼 있고 여기 가운데 커프 부분이 굉장히 유연합니다. 그래서 잘 늘어나요. 부담스러운 짱짱함이 아니고 굉장히 부드럽게 촥 달라붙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착용을 할 수 있고 길이감은 이 정도까지 올라오네요. 발 뒤꿈치 바로 위에 여기 패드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여기에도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양말을 이제 이쪽 부분이 밀리거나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조이지 않는 양말을 이렇게 신어주면, 그러니까 양말을 막 끌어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딱 요 정도 이 아킬레스 부분을 확 밀어주는 느낌이 굉장히 드는 그런 장점을 좀 가지고 있네요. 네, 기존에 쓰던 조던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패드가 여기서부터 이 B자 로고 있는 이쪽부터 있어요. 그래서 상당히 좀 높게 올라와서 이 비복근을 넘어가는 이 부위부터 패드가 쭉 있는데 이쪽 뒤꿈치 부분이 굉장히 좀 편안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뭐 신발의 부피감을 해친다거나 이 보호대를 함으로 인해서 신발 사이즈를 up을 해야 된다거나 그런 일이 좀 전혀 없다. 위에다 이렇게 착용하고 과격한 운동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되면 장점이 뭐냐? 굉장히 피팅이 쉬워집니다. 그리고 보호대가 막 밀리는 느낌도 거의 없어요. 그런데 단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. 계속 비비고 움직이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 바닥면이 쉽게 마모가 될 수 있습니다.